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재자료는 경기 남양주시 수동면 운수리 토지 656평형 계획관리지역 내 공장창고 경매 물건으로 의정부지방법원 남양주지원 사건번호 2024 타경 2842번의 물건번호 1번입니다. 감정가는 28억 1663만원이며 토지면적 656평형에 건물면적은 452평형입니다. 이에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49% 가격인 3차 최저가는 13억 8015만원이며 입찰보증금 1억 3802만원에 3차 입찰은 2025년 7월 30일에 진행이 됩니다. 경기 남양주시 수동면 운수리 공장창고 경매물건은 수도권 제2순환고속도로 수동-IC 생활권으로 수동초등학교 송천 분교장 서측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공장창고 입찰 시에는 위 자료를 참고하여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남양주 공장경매로 진행 중인 남양주시 수동면 운수리 공장창고 매물은 토지면적 656.4평형에 건물면적은 451.5평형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2024년 6월 기준으로 28억 1663만원이며 이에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49% 가격인 13억 8015만원 최저가로 오는 2025년 7월 30일에 3차 입찰이 진행이 됩니다. 보증금 최저가 10%인 1억 3802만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토지이용계획 확인원상 계획관리지역의 공장용지로 개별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36만원입니다. 행위 제한상으로는 기본건폐율 40%에 용적률은 100% 이하로 체크되고 있으나 지자체 조례 등을 추가 확인하시 바랍니다. 건축물 대장상 2019년 4월에 사용승인된 일반 철골조 구조의 공장으로 건물 높이는 12.3m입니다. 공무상 위반 건축물 등재 및 이행강제 및 부과 내건 확인되지 않은 정상적인 건물인 듯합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상 말소기준 권리는 2023년 7월 14일에 설정돼 농협 자산관리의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24억 원입니다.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등기부 채권 총액은 29억 6,727만 원이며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상 제시의 건물을 포함한 토지건물 일괄 매각 사건입니다. 공부상 점유자가 체크되고 있으나 소유자 점유로 예상됩니다. 이는 명도시 인도명령 대상자로 협상과 법적 조치를 동시에 진행할 협의가 필요할 듯하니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남양주시 공장창고 입찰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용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남양주시 수동면 인근 공장 창고 매매 내역이 다수 확인되고 있습니다. 검색 범위를 좀 더 확대하여 최근 거래 현황까지 추가 체크 후 경매 물건의 가치를 추론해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남양주시 수동면 인근 공장, 창고 등의 매물호가가 여러 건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현황, 그리고 남양주시 부동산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의 매각 사례를 살펴보면 경기 남양주시 공장 직전 6개월 매각가는 59%, 매각률 33%에 경쟁률은 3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경기 남양주시 공업용 부동산 경매와 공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며 임장활동 후 권리분석, 물건 분석, 시세 분석을 통해 입찰 준비 보고서로 입찰 타이밍과 합리적인 입찰 가격대를 추가 안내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유자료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면책 조건으로 안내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추가 자료를 체크하시 바랍니다. 경매 진행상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내용 등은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경기 남양주시 수동면 운수리 토지 656평형 계획관리지역 내 공장창고 경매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에 소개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